대표님, 사례관리로 사행시 가능하세요?
네. <laughs> 아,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사행시. 되게 어렵다.
되게 어려운데요.
네.
질문을 바꿔서 사례관리 하면 어떤 단어부터 생각나세요?
시간, 관계, 시간을 들여서 이 관계를 잘 가꾸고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루어가는데 시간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요즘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시간. 시간을 들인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정성을 들인다, 맞춤형으로 들어가는 것들이잖아요. 굉장히 장점이죠, 사실은.
사례 관리에 대한 얘기들이 좀 흘러왔는데 그럼 이 사례 관리 도대체 언제부터 누가 시작했는지.
누가 만들었다 이런 얘기는 정확하게 없습니다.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져 갔는데 만들어진 어떤 역사적인 배경을 한번 오히려 살펴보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1960년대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정신병원이라든가 대규모 수용시설 같은 경우 두 가지 측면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정신질환자를 위한 수용시설은 폐쇄적이었기 때문에 거기 안에서 생활하는 정신질환자들의 인권을 보호하기에는 굉장히 미흡했고 취약했다. 정신과 의사들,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사들, 다양한 휴먼 서비스 전문가들이 과연 정신병원에서 오랫동안 수용하고 있는 것이 정신질환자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시작되었던 게 바로 이제 탈시설화, 탈원화. 그러니까 시설에서 나와야 되고 지역사회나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가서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과 관련된 연구들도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 관점과 함께 시설에서 많은 사람들을 보호한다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어떤 재정에 대한 압박을 느꼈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런 재정적인 압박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시설에서 보호하던 거를 개인이나 가족의 어떤 또는 지역사회의 어떤 책임으로 조금 분산을 시킬 필요가 있었던 거죠. 지역사회로 나오다 보니까 시설에 있을 때만큼 이들이 한눈에 보이지 않았던 거죠. 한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필요성이 생겨진 거죠. 결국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용어가 등장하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휴먼 서비스에 있어서 경영에서 쓰는 어떤 기법으로서 매니지먼트라는 용어가 휴먼 서비스 실천 안에 들어오게 된 거죠. 이거는 비슷하게 영국으로 넘어가게 되고, 영국에서는 이제 복지국가의 길을 가다가 80년대, 90년대를 겪으면서 신보수주의 어떤 정권이 들어서게 되면서 복지를 민영화하고 상업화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재정의 압박을 줄이기 위해서는 자원봉사라든가 민간의 후원 같은 것들을 조금 독려하고 장려하는 그런 관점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케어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용어로 90년대부터 발전을 하게 되는데, 정부에서 개개인들을 특히 이제 케어 측면에서 관리할 필요성이 있다. 미국과는 달리 국가의 제도로서 관리하는 어떤 체계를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관련된 제도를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가는 그런 방식으로 확대가 됩니다. 사실 이제 미국과 영국이 연결된다라고 하는 거는 대비되면서도 같다라는 거예요. 미국은 민간의 책임을 좀 그렇게 강조해왔던 나라였고, 영국은 그렇게 오다가 2차 세계대전 이후엔 복지국가를 굉장히 강화해 가는 방식으로 이렇게 쭉 왔었죠. 그러다가 이제 70년대 말 오일쇼크 이후에 완전히 이제 신보수주의 정권이 들어서면서 국가의 책임을 좀 이렇게 약화시키는 방식으로 설계를 하기 시작했죠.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사례관리라고 하는 게 딱 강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거 아닌가 싶고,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그 사례관리 체계가 강화되던 시기가 참여정부 시기에 영국의 것들, 뭐 미국의 상황들을 보고 정부가 통합 사례관리를 만들어서 공공의 사회복지사들을 공무원으로 많이 이제 채용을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정권이 교체되면서 신자유주의라고 하는 시각 관점들이 복지 전달 체계에 좀 들어오면서 공공의 제도의 어떤 부족함을 메꿔야 된다라고 하는 흐름이 동시에 존재한 거죠. 그런 점에서 이 세 나라가 어떻게 보면 같은 흐름을 갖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재정 문제를 대처하기 위해서 나온 대안이 사례관리의 어떤 기원이 될 수 있다라는 게 놀랍네요.
그러니까 두 얼굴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인권의 보호라고 하는 그런 관점과 재정의 압박을 해소하는 그런 방법으로서 발전되어 온 거기 때문에 착한 얼굴과 나쁜 얼굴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두 얼굴을 가진 사례관리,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 아끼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절묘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문제의식을 가졌기 때문에 연구를 했고 연구 결과가 나왔던 거지. 그게 나오니까 적극적으로 뭔가 얘기할 수 있었고, 그런데 잘 됐다. 우리도 재정을 아끼고 싶었는데 그래? 수용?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절묘한. 네.
이 지점에서 그렇게 큰 흐름만 얘기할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비판적 시각을 갖고 한번 들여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괜찮을까요? <laughs>
저희가
일단은 사례 관리라고 하는 용어에서부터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용어가 들어옴으로써 생기는 거부감이라든가 부정적인 생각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사람을 관리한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관리라고 하는 용어를 씀으로써 상당히 대상화하고 객체화시켜버리는 그런 어떤 용어가 돼버리지 않았는가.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용어에 대해서 이제는 너무 익숙한 단어가 되어버린 거죠. 그것들에 대한 대안을 모색하는 기관들 또 실천가들이 나타났는데 지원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쓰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가장 좋은 대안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면서 같이 함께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얘기해 볼 수 있는 비판적인 관점은 사례관리라는 것이 너무나 계량화되고 도구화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신자유주의적인 어떤 이념에 의해서 탄생을 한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어떤 기준이 되었던 거죠, 평가에. 그래서 사례관리에서는 사각지대에 있는 위기가정들을 몇 건을 발굴했느냐, 몇 건을 의뢰했느냐, 그리고 몇 건의 서비스를 제공했느냐, 몇 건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죠. 그런데 이제 이것들에 대한 비판이 현장에서 지속적으로 있으면서 오히려 적정 케이스를 유지하고 있는가, 그런 어떤 대안들이 모색이 되고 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에서 옹호자의 역할, 대변자의 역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누군가로부터 또는 정부로부터 어떻게 도움을 받아야 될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 또 자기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예를 들면 공공기관의 방문을 또는 복지관의 방문을 했을 때 정부의 지침에 나와 있는 사항이 아니어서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 그것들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어필한다기보다는 다시는 공공기관을 찾지 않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초기 면접, 초기 인테이크 단계에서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에 규정 기반으로 사례 관리를 하다 보면 안 되는 것이 너무 많은 거죠. 그런 점에서 이들을 옹호하고 대변할 수 있는 역할을 결국 사례관리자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복지사들이 매뉴얼, 전달 체계의 어떤 규칙, 제도를 옹호할 게 아니라 대부분의 당사자와 내담자의 마음과 문제들을 조금 더 옹호해주고 대변해줄 수 있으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사람, 그렇죠. 사회복지사가 정부에 계속 문제 제기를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그런 제도들이 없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옹호자나 대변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제도를 새롭게 만든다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공공에서의 통합사례관리사 역할과 또 민간에서의 사례관리를 하는 사회복지사들 간의 그런 어떤 협력이나 이런 게 좀 예전과 다른 형태로 좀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좀 차이를 얘기하자면 90년대 후반부터 이렇게 발전되어 왔던 민간 사례 관리는 하나의 실천 방법으로서 발전되어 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공공의 어떤 사례 관리라고 하는 것은 전달 체계라고 하는 걸로 발전이 되어 왔다라는 점에서 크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그런 큰 틀의 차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다른 특성을 가지고 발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오늘 이 이야기를 더 자세하게 하기에는 또 다른 한 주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나중에 더 자세하게 요것만 갖고 얘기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사례관리라고 하는 것은 독특한 어떤 발전의 경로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공과 민간에서 다르게 발전되어 오다 어떻게 보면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부정적인 요인이 되기도 하죠. 너무 깔때기가 되다 보니까 읍면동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는 너무 힘들기도 하죠. 그렇지만 국민들, 시민들을 보호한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 가장 가까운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관점에서는 앞으로 긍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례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힘들죠. 소진되기도 하고 어려움들이 많이 있고 고충들이 있는데 응원하고 싶고요. 또 여러분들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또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laughs>